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한 주 또 잘 지내셨나요? 제가 우연찮게 저 지인분의 권유로 베이비디올 오픈날을 제가 참석하게 된 거예요. 신세계백화점 십 층에 베이비 디올이 오픈했어요. 우연찮게 갔는데 또 거기 엠디님이 계시더라? 엠디님이 저를 알아보더라고요. 내가 예전에 유모차 언박싱 했잖아. 고마워 하시더라고요. 원래 디올 베이비는 이렇게 박스에 물건을 넣어주지 않아요. 특별히 그분들이 해주신 거는 코코 언니 조카를 위해서 언박싱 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다 신세계 여성에 있는 담당자가 저한테 알려주더라고요. 디올 베이비가 며칠 날 오픈하니 코코초이님 꼭 오세요 하고 해서 제가 다녀왔습니다. 왜 내한테 그런 정보를 줘가지고 여기서 또 돈을 썼을까요? 내 거 사기도 모자란데. 일단 조카를 사랑하는 마음 열어보겠습니다. 디올 베이비 아마 쉽게 구하지 못했을 거예요. 내 마음에 드는 거는 다 사 세부터 나오는 거였어요. 나 미리 샀어. 그냥 디올이라고 적힌 것만 다 구매를 했어요. 이건 뭐지? 이건 신발인가 보다. 디올 베이비는 박스에 그것도 틀리네. 언젠간 커오겠지? 시은아, 너도 실버로 반짝이 신발 하나 신어야지. 이모의 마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요거는 우리 시은이 이불이에요. 요런 거 선물하시면 좋잖아요. 어머, 이거 흰색이었나? 어, 핑크네. 풍선, 코끼리, 뭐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이렇게 짐볼로 올라가는 거? 하늘로 올라가는 거. 열기구, 뭐 기타 등등. 가격 들으면 사악한데 칠십 얼마더라고. 어른이랑 가격이 똑같았어요. 근데 이런 거 필요할까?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딱 두 가지 있었어요. 머리띠랑 내 머리에도 들어가더라. 머리띠인 것 같아요. 어머, 요 택도 붙여두셨네. 내 머리에도 들어갔어. 어때요? 예쁘지 않아요? 대박이죠? 뭐 할 말이 없어. 애기 옷에는 애한테 사치를 쓴 거죠. 그냥 미친 거지.
그것도 얼마예요?
사십만 원인가 했던 거. 비싸, 싸진 않았어. 십이 개월이 있잖아 나한테. 곧 좀 있으면 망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제일 아까운 건 약간 신발인데 저는 신발은 비추해요. 사실 이불이나 이런 거는 쓰다가 남을 줘도 되고 헤어핀은 초등학생까지 쓸 수 있다는 마음에 했고요. 그리고 하나 제일 제가 이거 마음을 담았어요. 제가. 이건 줄여서 입히려고. 근데 애기들도 옷을 타이트하게 입혀야 예쁘지 사실 크게 입으면 안 예쁘거든요. 근데 이 세 되는 애한테 살 옷이 이쁜 옷이 없어. 다 잠옷이야. 배내 쪼고리던. 그래서 우리 시은이한테 빨리 패션을 공부시키고 싶어요, 전. 그래서 이렇게 또 준비했고요. 아, 근데 이 영상은 안 내보내고 싶어. 애기한테 너무 이러는 건 안 좋은 것 같아. 그렇지만 뭐 하라고 하면 또 해야죠, 제가. <laughs> 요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요렇게. 요거랑 요거랑 자라에서 쫄바지 사가지고 이렇게 입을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우리 시은이 오면 지금 입혀봐야 되는데 입을 수 있을까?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요 사이즈 다음 사이즈는 여기 밴드에 디올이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투자의 가치가 있는데 사실 이 세 미만 애한테는 투자의 가치가 없는 것 같아요. 코코 언니 반성했습니다. 앞으로 애들한테는 이렇게 돈을 가게 쓰지 않는 걸로. 코코 언니 요거는 조금 그랬고, 하여튼 구매 잘한 거는 요거. 디올이라고 안 적혀있으면 안 샀지. 요거 요렇게. 그리고 원피스 하나가 더 있는데 원피스 하나는 입혀서 지금 오고 있을 거예요. 그냥 애들 건 잔잔하잖아. 내돈내산으로 다 이렇게 얼마나 홍보를 많이 해줍니까? 우리 시은이 가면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디올 베이비. 시은아, 이모가 좋아하는 마음 이렇게 유튜브에 자랑하고 싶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이모라는 마음으로 우리 시은이의 건강과 잘 커가기를 다 같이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